빛나는 연말 크리스마스 줄조명 추천. 크리스마스 줄조명 USB 가랜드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조명의 디자인에 감탄하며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한껏 끌어올릴 수 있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특히 다양한 귀여운 펜던트와 함께 제공되어 DIY 느낌을 주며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조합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리모컨 기능 덕분에 편리하게 조명을 조작할 수 있고 USB 전원 방식으로 설치가 간편하여 여러 장소에서 활용 가능하다는 의견도 많습니다. 무엇보다 튼튼한 전선과 밝은 빛 덕분에 오랜 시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 만족스럽다는 후기도 있었습니다. 조립이 어렵지 않다는 점과 고양이나 아이가 있는 집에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생활 방수 기능 역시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 제품은 크리스마스뿐만 아니라 일상에서도 분위기를 더할 수 있는 훌륭한 선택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피제닉 LED 조명 USB형은 크리스마스 시즌 분위기를 한층 더해주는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여러 리뷰에서 사용자들은 따뜻한 노란 불빛이 아늑한 느낌을 준다고 호평하며 리모컨으로 다양한 조명 효과를 쉽게 조절할 수 있어 즐거운 경험을 하고 있다고 전합니다. 설치는 다소 까다로울 수 있지만 꼼꼼하게 풀고 위치를 잘 설정하면 간단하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특히 접착 후크를 활용해 손쉽게 부착할 수 있어 재사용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반적으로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연말 파티나 가족 모임에 적합하다는 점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베베데코 가랜드 벽트리 풀세트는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한층 끌어올려주는 멋진 제품입니다. 설치가 간편하고 디자인이 아름다워서 집안에 잘 어울립니다. 모카 브라운 색상이 따뜻한 느낌을 주며 여러 장식과 조화롭게 어우러집니다. 특히 전구가 포함되어 있어 리모컨으로 밝기를 조절할 수 있는 점이 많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일부 사용자들은 설치 과정에서 시간이 걸렸다고 언급했지만 결과적으로 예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 만족스러웠다고 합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내구성이 뛰어나 여러 해 동안 사용할 수 있는 장점도 눈에 띕니다. 전반적으로 크리스마스 장식을 고민하는 분들께 적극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